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도 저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시길 축원합니다. 어, 계속해서 사사 삼손의 이야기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제 살펴봤었던 본문을 짧게 돌아보면 이 삼손은 들릴라라는 여인에게 사랑에 빠졌고, 이 블레셋 성읍의 통치자들을 뜻하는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삼손의 여인이 된 들릴라에게 접근을 해서 큰 돈을 줄 테니 이 삼손에게 있는 그 힘의 근원을 알아봐 줄 것을 부탁합니다. 들릴라는 그들의 말대로 하기로 하고 삼손에게 접근하여 힘의 근원에 대해서 물어보지만 삼손은 들릴라에게 차마 진실을 말하지 못하고 세 번이나 거짓말을 합니다. 여기까지가 어제 본문의 내용이었고 이제 이어지는 오늘 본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이나 속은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합니다. 당신 내게 마음도 없으면서 어떻게 나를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사랑은 표현해야 되는 것 아닌가요? 어떻게 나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세 번이나 나를 속일 수 있죠? 당신의 힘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아직도 내게 말하지 않고 있어요. 날 사랑하는 것 거짓 아닌가요? 라고 말을 합니다. 어, 본문 십육 절에 보니 들릴라는 이와 같은 말로 날마다 끈질기게 졸라대었고 삼손의 마음은 괴로워 죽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아, 여러분, 이와 같은 상황에서 삼손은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만약 하나님을 모르고 신앙이 없는 사람이라면 사랑하는 여인이니 진실을 말해야 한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삼손은 일반 남성이 아니었습니다. 사사였죠. 하나님의 나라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섬기고 지키기 위해 선택된 사람이었고, 하나님께서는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놀라운 능력도 주셨습니다. 당연히 그 자리를 피해야 하겠죠. 들릴라, 내가 당신을 너무나 사랑하지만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고 그 자리를 떠나는 것이 정상 아닙니까? 하지만 삼손의 선택을 달랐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니라 하니라. 세 번의 거짓말 후에 결국 진심을 말합니다. 삼손의 말을 보면 자신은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었기 때문에 머리에 면도칼을 대어본 적이 없고, 그래서 그 머리카락을 밀게 되면 힘이 약해져서 보통 사람들과 똑같아질 것이다 라고 다 이야기해버렸습니다.
여러분, 삼손의 이 말을 보면 이미 다 알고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천방지축 까불며 죄를 짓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하나님께 바쳐준, 곧 하나님께 쓰임받는 나실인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행동을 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주신 그 말씀들은 차례대로 다 무시하고 심지어 사사라는 이스라엘 백성의 대표가 되자마자 이방 땅으로 가서 기생을 찾지 않습니까? 차라리 모르고 그랬으면 그러려니 라고 할 텐데 라도 할 텐데 삼손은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 너무나 분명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더욱 안타깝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다면 저희는 어떤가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구원받은 자녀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지만 저희의 삶도 정말 하나님의 자녀다운, 하나님 나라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고 있나요? 그리스도인의 고백과 삶은 일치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예수님의 제자라고 입술로만 떠들고 삶은 전혀 그렇지 못한 삶을 살고 있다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아니겠죠. 그런데 문제는 그리스도인으로 산다고 하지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의 삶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어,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저 역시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번 새벽에 삼손을 묵상하는 동안 어, 참 찔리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는데 제 삶 그리고 생각 또 바라는 것, 추구하는 것들을 돌아보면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과 별반 다를 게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며칠 동안 살펴본 이 삼손의 삶을 볼 때 그의 삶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신의 욕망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의 삶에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나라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쫓는 것을 함께 쫓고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따라가는 것을 함께 따라가고 내 눈에 보기 좋아 보이는 것, 곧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해 보이는 그 선악과를 쫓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드린 것처럼 삼손은 들릴라에게 자신의 비밀, 이 힘의 근원의 비밀을 이야기했습니다. 왜 이야기했을까요?
사랑하는 여인이 간청했기 때문일까요? 그럴 수도 있지만 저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설마 했겠죠. 에이, 설마 머리카락이 잘려나간다고 내 힘이 빠질까? 그래서 내가 위험에 처하게 될까? 에이, 아니겠지. 혹은 아, 그래도 설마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시겠어? 지금까지 이렇게 지켜주셨는데? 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들릴라가 삼손의 머리카락을 모두 밀어버린 후에 블레셋 사람들이 들이닥쳤을 때 삼손의 모습을 보면 자신에게 힘이 빠져나갔을 것이라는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삼손의 머리카락이 잘려나간 그 순간, 곧 나실인으로서 지켜야 할 규례를 모두 어겨버린 그 순간 하나님의 영은 삼손을 떠났고 삼손의 힘은 연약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을 공급받던 삼손이었지만 하나님을 배신한 그 순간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연약해진 삼손을 잡아서 두 눈을 뽑고 가사로 데려갑니다. 여러분, 가사가 어떤 지역이었는지 기억나시나요? 바로 어제 살펴보았는데 블레셋의 수도입니다. 얼마 전 이곳에서 삼손이 성문 기둥을 뽑고 자신의 힘을 과시했던 곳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곳 이 가사에서 삼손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두 눈이 뽑힌 채 감옥에 갇히고 쇠사슬에 묶여서 맷돌을 돌리고 있습니다. 가사는 기생을 찾아서 자신이 원하는 대로 마음껏 오고 가고 했던 곳이었는데 하룻밤 사이에 신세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삼손은 분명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이었고 또 쓰임도 받았고 놀라운 능력도 경험했지만 하나님을 배신하고 이 비참한 상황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 삼손은 그에게 있던 강한 힘만 믿고 자만했습니다. 자신의 힘이 영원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보다 자신을, 자신의 힘을 더 신뢰했습니다. 어, 저는 이 모습을 묵상하면서 조심스럽지만 한국교회의 모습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 한국교회가 그동안 얼마나 큰 부흥을 경험했습니까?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경제성장과 함께 한국교회도 놀라운 성장을 경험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나아왔고 교회들마다 놀라운 기적들을 경험했습니다. 성도들의 삶은 감사와 간증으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터인가 한국교회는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마음을 의식하기보다는 세상을 닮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의 가치가 교회로 들어왔고 세상의 기준과 가르침을 교회에서도 똑같이 교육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셨죠. 우리나라 초기에 들어온 선교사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픈 자를 치료하고 배고픈 자를 먹이신 그 예수님을 닮아서 사람들에게 필요한 학교를 지어서 교육을 하고 병원을 지어서 아픈 자들을 돌아봤습니다. 곧 세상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었고 이웃들의 삶에 들어가 소통했고 무엇보다 연약한 사람들을 돌보는 일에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교회는 학교나 병원이 아닌 땅을 사기 시작했고 건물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하루 이틀 세상과 멀어져 갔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이 아니라 교, 교인들만의 교회, 우리 교회만을 위한 교회가 되어갔습니다. 많은 이들이 경고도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한국교회 어려워질 것입니다. 한국교회의 부흥이 계속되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소리를 들은 많은 성도가 생각했을 것입니다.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이렇게 부흥한 우리 교회가 힘들어질까? 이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게 된다고? 에이 아니겠지. 그런데 지금 상황을 보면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이미 떠났고 또 떠나가고 있습니다. 교회는 계속해서 많아지고 있는데 이십 대의 무종교인 비율이 칠십 퍼센트를 넘어갔다고 하고 십 대 이하는 이미 미전도 종족이 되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한국 교회를 향해 손가락질하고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삼손의 실수와 실패를 보며 저희를 그리고 우리 한국 교회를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교회와 성도가 거룩함을 잃어버리면 세상의 조롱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저희를 그리고 우리 교회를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부르셨는데 지금의 한국 교회는 맛 잃은 소금처럼 되어버려져서 사람들에게 짓밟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삼손이 놀라운 일들을 경험한 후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힘을 쓴 것이 아니라 제 마음대로 살다가 두 눈이 뽑히고 감옥에 갇혀서 맷돌을 돌리고 있는 것처럼 저는 지금의 한국교회가 이 땅에서 그와 같은 신세가 되지는 않았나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이 상황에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모든 것이 다 끝나버린 것과 같은 이 절망적인 상황에 저희들 뭘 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입니다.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성경은 두 눈이 뽑히고 쇠사슬에 묶여 맷돌을 돌리고 있는 삼손의 절망적인 모습 뒤에 소망의 메시지를, 이 소망의 씨앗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의 머리털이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삼손은 끝났지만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세상이 승리한 것 같지만 하나님은 역전의 한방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세상은 지금 우리를 욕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통해 일하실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어제 말씀과 이어져서 오늘 설교에는 서론이 없었는데 마찬가지로 결론도 없습니다. 어, 결론의 말씀은 내일 이어서 드리려고 합니다. 바라기는 어, 내일도 새벽을 깨우셔서 절망적인 이 상황에 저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씀을 함께 나누시고 또 그렇게 하나님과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승리에 동참하는 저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